다음은 본교 이훈남 교장 선생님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예비 신입생과 학부모님을 맞이하는 환영 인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교장 이훈남입니다. 네, nice to meet you. 예, 정현종 시인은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다라고 했습니다. 어젯밤 그렇게 내리던 비 바람이 여러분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딱 멈추었습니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 만남을 환영하며 반가워하실 것입니다. 만남이라는 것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우리가 우연히 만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만유 인력이나 중력과 같이 서로 끌어당김이 있기 때문에 만나는 것입니다. 끌어당긴다는 것은 상대에게 관심이 있고 매력을 느끼기 때문에 끌어당기는 것이고, 여러분과 우리 학교, 우리 교직원 여러분들은 모두 만남을 기대하고 있었기에 이 자리가 생긴 것 같습니다. 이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어떤 화면인 것 같나요? 네, 한 사이트에서 시행하는 외국어 능력 시험입니다. 외국어에서 여기 보면 speaking과 writing, 말하기, 한국어 능력 시험, 중국어 능력 시험, 일본어 능력 시험, 베트남어 시험, 모든 언어 시험을 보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언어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 학교에 관심이 있을 것입니다. 외국어는 대단한 능력입니다. 자, 이것은 서울대에서 실시하는 공식 언어 능력 시험인 텝스를 제가 캡처해 온 것입니다. 텝스 사이트에서 일반 채용에 있어서 텝스 점수를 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으로 영어 토익 시험이 있죠. 토익 시험도 많이 제출을 원하고 있는데요. 특히 말하기까지도 제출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공기관에서 채용 시 필요한 언어 성적을 제출하라는 내용을 캡처한 것입니다. 아까 말한 말하기, 읽기, 쓰기, 듣기 모든 사기능이 다 필요한 것입니다. 단순 영어를 잘하는 것에 넘어서 이해하는 그리고 표현하는 듣기, 쓰기, 말하기, 읽기의 사기능이 모두 다 신장될 수 있는 학교가 바로 충남외고입니다. 충남외고에서는 그래서 맨 처음 응시할 때 서류 전형으로 영어 내신을 보기도 합니다.
언어는 굉장한 힘입니다. 여러분이 아까처럼 1차 서류 전형에서 외국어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졌으면 그 다음에 실시하는 것이 면접입니다. 면접은 기관에 따라 1차에서 끝나기도 하지만 4차까지 가는 경우도 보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프로젝트를 주고 기획해서 발표하는 능력, 상대방과 협업하는 능력, 소통하는 능력, 면접 능력까지 다 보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이 최고로 우수한 분야가 자기 스스로 기획하여 프로젝트를 발표하고 서로 협력하는 능력입니다. 우리 학교에서도 면접 시험이 있습니다. 언어는 세계적으로 나가는데 굉장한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어린아기가 첫걸음을 뗄 때의 과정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렵게 걸음을 떼는 순간 큰 힘을 얻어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이제 여러분이 고등학교에서는 청소년기에서 성인이 되는 시기입니다. 성인이 된다는 것은 스스로 이제 걸음에서 더 힘을 받아서 외국어와 언어 능력을 갖추고 세상으로 힘차게 나아갈 때입니다. 충남외고에서 배운 활동과 모든 생활은 그 사람의 저력이 되어 세계로 활짝 날개를 펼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오셔가지고 좋은 관계를 그리고 좋은 소통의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을 다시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See you again. 감사합니다.